정말 가능하다면 저희 노래 중에 그냥 아무거나
네. 너무 많죠. 포장도 너무 좋아하고요.
포장. 아.
Congratulations도 너무 좋아하고 좀비도 너무 좋아하고요.
네.
나 이거는 뭐 고를 수가 없어.
그럼 뭐 포장 일단 뭐 한 소절 혹시 가능할지.
네. 아, 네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시작하더라? 아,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멋지지. 아, 잠깐만. 이렇게 보니까 모르겠어요.
아, 예, 그러면 그냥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네. 나의 약하고 멋지지 않은 모습에 너의 기대가 무너질까 포장해왔지만 시간이 흘러.
시간이 흘러 뜯겨져 버리고 같이 허물어 허물어 이거죠?
예, 결국엔 날 봐버렸어.
<laughs> 버렸어. 아, 너무 좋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좋아. 다 불러주세요. 네, 저는 반드시 웃는다를 가장 좋아합니다.
그러면 선배님께 한 소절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오늘만큼은 I smile, 아프더라도 I smile, 너의 앞에선 아무렇지 않은 척 잘 지내고 있는 척 반드시. 화음까지 넣어주셨습니다.
아, 이제 활동 안 할래, 나.
아니요.
이제 더 이상 바라는 게 없어.
아니요, 계속해서 멋진 모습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네, 해야죠.